지금부터 마인크래프트에서 3명이 각자 흩어진 다음에 1시간 동안 파밍을 해서 서로 치고받고 싸울 겁니다. 1시간 되면 내가 관전 모드를 시켜줄 거야. 그때 만나자고.
바로 하면 되는 건가? 오케이, 시작 올라왔고.
뭐야, 시작한 거야? 오. 레드가 쫓아와요.
시작. <laughs> 아, 미안해.
바로 그냥 히비키만 잡는다는 마인드.
자, 일단 제 계획은, 레드가 강하니까, 일단은 다이아를 많이 캐고, 장비를, 어느 정도 단단하게? 아, 이게 PVP를, 제가 PVP를 못하는데, 이거 승산이 있나?
일단은 옆에 바다가 있으니까 빨리 바다 떠나기 전에 타이가 마을 있으려나? 뭔가 여기 마을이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마을을 찾잖아. 남들 지금 막 돌 들고 맞추고 있을 땐 나 빨리 가자고. 그래가지고 더 좋은 걸로 하는 거지. 밥들 챙겨주고. 달콤한 열매가 효율은 안 좋지만 어차피 음식은 많으면 장땡이라서 많으면 좋습니다. 이게 왜 나오냐? 이거 유적 아니니까?
나무 조금 캐고, 동물 찾으러 갑시다. 오! 진달래? 여기 그럼 아래에 큰 동굴이 있다는 뜻인데, 그러면은 먹을 거를 구하고, 여기로 다시 오죠.
빨리빨리 돌곡부터 만들어주고 다른 애들한테서 멀어지고 나 혼자서 왕창 캐고 인챈트하고. 제가 볼 때 지옥은 어차피 레드가 가가지고 바스티온 될 건데 난 딱히 말 필요 없는 것 같아.
동굴인데, 아, 그냥 돌 들고 맞출까? 돌 들고 일단 맞춥시다. 그냥. 얼마나 오래 걸리겠니? 아래 철도 있다. 철 은근 많은데? 오케이. 마을 찾자. 아, 마을이 나와주질 않네? 곤란해요, 곤란해. 아, 대신 바다 나와줬다. 바다, 바다. 오케이, 난파선 찾으시다. 난파선. 오케이, 바로 있다. 야, 상태 좋아요. 보물지도랑 광물 다 있겠다. 보물지도가 바로 앞에 있다. 여기 아래. 오케이. 오, 다이아 3개 좋아요. 다이아 3개 나와줬으니까 다이아 곡괭이 그냥 하나 만들고요. 일단 난파선 좀 더 털어봅시다.
뒤져. 여기 근처인데, 여기 진달래 밑에 큰 동굴이 있어요. 자, 여기로 갑시다.
동굴인가? 동굴이다. 아, 진짜 차라리 쭉 내려갈까? 나이스. 레드도 찾았을 텐데 이 정도면. 비키는 좀 모르겠다. 동굴 크다. 들어오기 잘했다. 몬스터도 안 뜨죠? 철 개 많네? 다이아몬드가 나와야 되는데. 예? 벌써? 너무 빠르네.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유적이다. 오케이, 오케이.
난파선도 발견.
왜 여기 위에 스폰하냐?
이거 털었던 것 같은데? 이거, 아!
오케이. 철은 보일 때마다 캘게요. 다이아가 많이 있으면 좋을 텐데. 오, 왜 이렇게 많어? 철도 많은 기념으로 다이아도 많자. 아이고. 오, 동굴이 큰데요, 이거? 자, 여기서 팝시다. 다이아가 하나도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제발, 다이아. 뚜비 죽었다. 뚜비 죽었어.
오! 홀리. <laughs> 자, 새로운 길을 찾아서 떠나갑시다. 랄랄라.
아, 안 털었던 거다. 여기 아래. 오케이. 바다 좀 더 돌아다녀서 깊은 바다 있으면 거기 내려가면 보통 동굴이 많이 나오거든요. 거길 좀 노려야겠어. 좋은 동굴 없나? 이제 바다 있는 거 좀 안 좋은 것 같다. 일단 살짝 평지 같은 지형을 찾고 싶거든요. 좀 어려우려나? 싸울 때 막 효율 안 좋은 음식보다 고기 같은 음식이 더 좋거든요. 고기 같은 음식 많이 구해놓자. 저런. 여기서 그냥 관찰할까? 엔더맨? 아, 야, 엔더맨 가짜네, 씨. 거지 같은 것들. 여기 이제 철 있는 거 다 캔 것 같으니까 나가서 더 좋은 동굴 찾으시다. 그게 더 효율이 좋을 것 같아.
왜 안 나오지? 괜히 여기서 캔다고 그랬나? 용암? 오, 다이아? 다이아 있나? 있을 것 같은데? 설마? 오, 없다. 진짜 없네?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저기 뭔가 느낌 안 좋은 것 같아. 맹그로브다. 저거 평지 아닌가? 마을이다, 마을이다. 오케이. 이러면 밥 해결. 맹그로브 나무에도 저게 벌통이 붙는구나. 오케이, 건초더미 딱 돼. 이거 이제 달콤한 일 버려버려, 씨. 여기 용광로 있다. 이거 철 캐둔 거 여기 잠깐 넣어둡시다. 건초더미 캐고 1제곱 하자. 이러다 내가 지겠다. 내려가자. 뭔가 좀 아쉽긴 한데 시간이 없다.
새로운 길을 떠나. 이 동굴에 누가 왔을까? 뚝배기? 아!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굳이 PVP를 안 해도 될 것 같아. 원래 인생은 즐기는 자의 것. 어리게 무덤 속 새로운 길을 찾아서 난 연원의 비요. 그때 사랑이 뭔지 몰랐어. 혼자서 이끌어본다. 헤어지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 내가 그때 널 <laughs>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어? 스컬크? 뭔 지질이도 없다, 진짜, 이씨. 제발, 다이아 떠라. 아니, 스컬크 말고, 이 미친 것들아. 진짜 맞아, 이게? 진짜? 진짜 없어? 진짜 구라 아니고? 제발. 으아, 진짜 없냐, 씨.
오, 와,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이거 가면서 금 싹 다 캐시다. 생각해보니까 나 철 구운 거 안 가져왔네? 아, 나 멍청한. 예, 좌표 마이너스 1900에 600 기억해놓읍시다. 철은 아까 37개 있었으니까 37개 있다고 치자. 질 수 없다. 다이아야. 오케이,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10분, 5분 남으면 올라갑시다. 용암 소리 들리니까 이거 흑요석 3개만 캐면 인챈트 테이블 만들 수 있거든요. 그거 먼저 하자. 레벨 4. 저 마크 레벨을 말하는 건가?
야, 에메랄드 2개. 야, 으아. 철갑 맞추고 까자 그냥. 피지컬로 해야겠다. 그냥 안 되겠다. 나한테 답이 없다. 철 존나 캐 그냥. 용암을 퍼가자. 똑똑하다. 아무도 축하 안 해주는 진짜. 아 역시 이 위키. 낙법! 지렸죠?
히비키는 이제 다이아 발견했고 뚜비도 아직 안 찾았나? 용암 발견했으니까 지옥 한번 가봅시다. 어? 뭐야, 다이아 있었네? 감사합니다. 그냥 들리는 거예요, 들리는 거. 실례합니다. 저기만 한번 나가보자. 저기까지만 가볼까? 혹시 뭐 좋은 게 없을까요? 너 말고, 너 말고. 좋은 거 없는 것 같아. 그냥 나가자. 이거 바스티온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우, 씨, 빨리 가. 여기서 흑요석 3개. 오케이, 다 깼다. 다이아 술물 4개만 캐고 싶은데 지금 있는 게 11개. 그러면 13개가 필요한데? 다이아. 다이아가 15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26개까지 있으면 딱 좋은데? 다이아 검까지 딱 얼마나 좋아. 아, 생각해보니까 인챈트 테이블 만들 때 다이아 2개가 더 들어간다. 그러면 28개? 아, 너무 욕심인가?
드디어 다이아다. 비명수가 또 있어, 미친. 나이스. 세 개냐? 딱 세 개? 야. 자, 다이아도 캤으니 아주 기쁜 마음으로 가면 되겠구만. 오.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오, 용암. 물이 없다. 큰일 났다. 오, 있다, 있다. 아, 그냥 위로 올라가자. 남은 시간은 위에서 하죠. 그래야 될 것 같다.
너는 뛰쳐나가 창문을 부수듯이 다들면서 난 머리를 쳐박고 한숨 쉬어. 내게 결혼을 보채는 것도 난 달인처럼 대화 화제를 돌리는 법도 말이니. 내 얼굴이 걸 중요해. 아우.
아, 다이아. 동굴 계속 크게 나와주니까 좋다. 오, 진짜 커 이번에. 다이아가 저 위에 하나, 둘, 셋. 오, 8다이아. 다이아 거의 다 끝났는데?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일단 보이는 건 다 캐가자. 저거 딱 캐고 저 위에까지 캐면서 저 올라가면서 캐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가 많아요. 금도 다 캐고. 황금사과 얼마나 42개니까 많이 만들 수 있겠다. 오케이, 금 많아요.
여기도 있네? 올라갑시다.
오, 다이아다. 빨리빨리 갑시다.
오케이. 1900에 600이었나? 아, 여기 맹그로브 있으니까 저거 따라가면 되겠다. 여기 강 따라가면 되겠네요. 오케이. 농부 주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얘 사과. 일단 사. 24개. 오케이. 오, 금 많아. 이제 저거 부싯돌 해가지고 화살 좀 많이 얻어놓자. 근데 내가 활 만들 게 없네. 아, 아니, 거래로 하자, 거래로. 부싯돌 주세요, 부싯돌, 부싯돌. 일로 오세요. 아무나, 아무나 와. 빨리 와, 빨리 와. 저걸 돌아서 가버리네. 야, 너 일로 와. 가지마! 어디가! 아, 이제 자러 간, 아, 그냥 자러 가시니까 가둬버려, 씨. 그리고 저거 거래 좀 하시라, 거래, 거래. 7분 남았거든요? 아, 인챈트부터 하자, 인챈트. 일단 황금사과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고. 남은 다이아로 검 만들어서 날카 좀 더 높게 합시다. 뭐를 만들 수 있으니까. 나 뭐하니?
안돼. 콜라 흘렸다. 콜라를 흘려버렸어요. 하필이면은 콜라를 흘려버렸지만 괜찮아요. 제로 콜라예요. 아, 기다리죠? 뭐. 나의 사랑, 옛사랑.
오우, 쉣. 야, 5분 남았다. 진짜 제발 마을이라도 떠라. 아, 미리 만들어. 안 되겠다. 이거 못해. 일단 검 만들고 빨부츠. 아이씨, 황금사과. 아이, 금도 없어가지고. 아, 뚜비랑 떠야지 할만할 것 같은데. 레드랑 뜨면 죽을 것 같은데. 제가 아마도 다이아 셀일 거란 말이죠, 레드가. 2분 남았다.
나 뭐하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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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돌 만들어. 날카 2. 아, 잠깐만. 아, 야, 고양이 일로 와봐. 아, 미안한데 죽여야겠다, 씨. 고양이 죽이면 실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고양아, 미안한데. 아, 야, 고양이는 죽이지 마시다. 제가 고양이 좋아하거든요? 안 돼, 안 돼. 고양이는 안 돼. 4분 남았다. 오케이. 이러면 날카 3까지. 야, 레벨. 경험치 줘봐. 아니, 야, 안 주네? 너 경험치 안 주니? 안 주네? 주민들은 왜 경험치를 안 주냐? 죽여도? 야, 동물, 동물. 일로와, 일로와. 2분 남았다. 경험치 살짝만 더 모으고 싶은데? 활 인챈트도 하고 싶어요. 1분 남았다, 1분 남았다. 이제 활 인챈트까지. 딱, 오케이. 나는 할 거 다 했어. 아, 이게 황금사과 만들자.
What are you saying? Say there's another look right in my eye. Baby, baby, oh, but you always be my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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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ike baby.
와, 지렸다. 태워버리기. 이걸로 상사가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기회. 1분 10초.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무리 내가 노래 들었어, 너 이거를 해줘야지. 와, 진짜 있어. 진짜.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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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의 컴 홀리! 이길 수도 있겠는데? 진짜 이길 수도 있겠는데? 진짜 나 이제 못 이긴다. 오케이.
오, 다코다. 오, 레전드.
오케이, 전 준비 끝.
와, 그냥 너희 다 뒤졌어 그냥.
자, 여러분 이제 준비하십시오. 하겠습니다.
누구누구 잡아야 되는 거야 도대체?
레드, 레드.
레드부터?
아, 레드부터 잡자.
덤벼 이 족밥들아.
<laughs>
시작, 시작, 시작!
레드부터 잡자.
오.
오! 개 아프다 진짜.
오, 오.
<laughs> 개패, 개패, 개패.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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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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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쟤 죽여, 죽여.
오! 오! 야, 잠깐, 다구리 좀! 야!
죽여, 죽여, 죽여,
야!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죽여, 죽여. 아! 죽여, 죽여, 죽여.
아! 아! 야, 이, 야!
죽여, 죽여. 아, 죽는다. 아!
오케이! 야, 너 일로 와!
아, 죽였다.
아!
뭐야, 게임 권한이 없어. 관전을 못해.
아!
아!
와.